먹고요. 잠깐 쉬었다가
모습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이 축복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은 그것들을 다 거부하고
세계인들에게 이 비밀방역 정신건강복지센터 WHO의 긴급대응팀 비밀방역팀이죠. 인간 살처분팀 나치와 731의 후손으로서 정신과 의사들, 나치도 그게 아리안 민족만 우월하고 나머지 민족은 열등해서 전염병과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 모두 죽여야 된다. 정신과 의사들이 그렇게 발표하고 게토 전염병 관리구역 거기서 정신과 의사들이 방역을 한 거예요. 살처분. 731 부대도 방역 급습되죠. 거기도 정신과 병원이었어요. 저 의사들이었어요. 심리학 박사들하고. 상식이잖아요. 정신과 의사들이 방역하는 사람들입니까? 왜 지금 정신건강의사회 복지센터에서 방역을 하죠? 나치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의 학술을. 정신건강의사회는 그들의 나치의 학술을 100년간의 기술이라고 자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방법으로 긴급대응 WHO의 긴급대응팀 비밀방역팀으로 구성이 돼서 전 세계인들을 20억 명 이상을 코로나 양성 무증상으로 등록을 해서 죽였는데요. 사고사, 질병사, 범죄자로 몰아가지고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재산을 빼앗고 죽였는데 그것을 알리는 지금 작업을 또 하고 있어요. 밥을 먹고 오전엔 좀 쉬었다가 어제 일을 나갔다가 영상에 올렸죠. 어마어마한 테러를 받고 가만있어 봐. 19시간인가를 재웠어요. 화학무기로. 29시간인가? 오후 6시부터 그 다음날 오후 1시까지 잠을 재웠으니까, 네? 거의 19시간을 재운 거죠. 18시간, 19시간. 네? 그래서 일어나서 조금 오전에 쉬었다가, 예, 지금 밥을 먹고 이거 또 그 작업을 하려니까 온몸에다가 구토제하고 살인가스 원액을 쏘기 시작해요. <clears throat> 구토제도. <laughs> 못하게 하려고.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전 인류를 5억 명으로 줄여야 된다라고, 이들은 방역학에 의해서 주장을 하고 있어요. WHO가. 정신건강복지센터는 WHO의 긴급대응팀으로 그것을 매뉴얼을 하달받아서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있는 의료인들은 절대로 WHO의 매뉴얼대로 움직이는 사람들이에요. 100%. 그렇지 않으면 긴급대응팀 정신건강복지센터로 구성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5억 명으로 인구를 줄여야 된다는 얘기는 빌 게이츠가 했는데 빌 게이츠가 WHO의 위원회의 위원이에요. 그리고 그 말을 어디서 했느냐? 테드라는 방송에서 했는데 우리 영상으로 유튜브로 많이 봤죠? 뉴스로도 많이 봤어요. 그 방송이 코로나가 오기 전부터 인류에게 팬데믹이 올 것이다. 전염병 때문에. 응?
그리고 인구를 5억 명으로 낮춰야만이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것이 빌 게이츠는 WHO의 위원으로서 테드는 WHO의 방송이에요. 미디어예요. WHO의 미디어예요. WHO가 주장하는 것을 위원들이 회의를 하고 거기서 방송을 하는 미디어예요. 그러니까 WHO의 빌 게이츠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막강한 권한력을 가진 사람이죠. 그 사람이 WHO의 위원으로서 또 최고위원이겠죠. 어? 막강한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이 WHO 미디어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코로나가 오기 전부터 전염병이 발생할 것이고 팬데믹이 올 것이다. 그것을 막기 위해서는 앞으로 인류가 안전하려면 인구를 5억 명으로 줄여야 된다. 이 얘기는요, 방역학에 의해서 면적 대비 사람 인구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즉 우리 코로나가 왔을 때 보건복지부에서 마스크 써라. 그리고 뭘 했습니까? 거리 두라고 그랬죠. 예? 이 거리가 구제역하고 AI가 가축 전염병이 오면 한 마리만 걸려도, 걸리지 않아도 증상만 나타나도 나머지에 있는 최소 5km에서 넓게는 10km까지 전부 산채로 그냥 다 때려 묻어요. 가축들을. 왜 그러냐면 촘촘히 이게 농장들이 응? 가까이 있다 보니까 바이러스가 멀리는 수백 킬로까지 날아가요. 차 같은 데 묻어가지고. 그래서 차를 방역하는 거예요. 우리 저기 구제역 AI 오면은 왜 도로가에다가 방역 그 장치 설치해가지고 약 쏘죠. 예? 그렇게 바이러스는 공기 중으로 전염이 되기 때문에 공기 중으로 날아다니고, 그래서 거리두기를 시키는 거예요. 비말이라고 그러죠. 어? 비말은 공기 중에 떠 있는 바이러스를 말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공식적으로 보건복지부는 거리두기를 하라고 그랬는데, 응? 그것이 방역이 안 됐죠. 왜? 코로나 양성 환자 3,400만 명의 무증상 환자로 벌써 작년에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했죠. 전부 코로나 양성 무증상으로 전 국민이 등록이 됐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응? 그러니 <clears throat> 과거부터 코로나가 오기 전부터 WHO의 위원인 빌 게이츠가 WHO의 미디어에서 발표를 했던 거예요. 5억 명으로 줄여야만이 감염 전파가 안 된다 이거예요. 응? 그래서 지금 방역이라고 해가지고 비밀방역 정신건강복지센터, 그러니까 방역이라고 해가지고 20억 명, 인류의 20억 명 이상을 지금 살처분한 상태예요. 응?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이건 비상사태라서 인구수를 국가가 정확하게, 응? 발표를 하진 않아요. 그런데 언론에서 비슷한 발표를 해주죠. 뭐냐? 응? 학교가 절반으로 소멸했다.
인구가 그 학교 학생 수가 준 게 아니라 줄다 줄다가 이제 소멸했다는 얘기예요. 문을 닫았다는 얘기예요. 응? 그렇다고 해서 나머지 절반의 국가는 아이들이 늘었느냐? 그게 아니에요. 응? 거기도 줄었어요. 언제 닫을지 모르는 상태예요. 그리고 전국의 도시가 절반으로 소멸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벌써 작년부터. 응? 머리통에다 살인가스 쏴고 총상가를 어마어마했어요. 예? 마찬가지 얘기예요. 전국의 도시가 절반으로 줄었다는 얘기는 거기는 단 한 명도 안 산다는 얘기예요. 예? 절반이. 그런데 나머지의 도시 절반이 거기는 뭐 사람이 글리 다 모여 있느냐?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사시는 도시를 보세요. 암흑의 도시예요. 예? 낮에도 가게가 절반 이상의 문을 닫았어요. 예? 밤 돼 보세요. 개미 한 마리도 안 다녀요. 고속도로 나가보세요. 차가 한 대도 없어요. 마치 저기 산골, 어디 강원도 산골짜기 새벽 3, 4시처럼. 예? 그런데 새벽 3, 4시에 강원도 산골짜기 그런데 가다 보면 차가 한 대도 없죠. 마치 도시의 모든 도시에 있는 고속도로에 차가 그렇게 없어요. 12시만, 11시, 10시, 11시만 되면. 이게 뭐냐? 인구수가 그만큼 줄고 반 이상이 죽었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나머지 살아있는 사람들도 이 심리치료, 외부치료로 테러 받아가지고 번아웃 상태로, 무기력 상태로 전부 쓰러뜨리는 거예요. 이들이 치료라고. 응? 이 피해자들은 다 아시죠? 그 증상에 대해서. 응? 이렇게 해서 제가 최소로 잡은 거예요. 그리고 코로나는 우리나라가 가장 안전했던 나라예요. 어? 다른 나라는 더 심하다는 얘기예요. 예? 뭐 칼부림 사건이 심리치료, 외부치료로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방역이라고 살처분하는 수법인데, 칼부림 사건만 봐도 영국에서는, 우리나라와 비슷한 규모의 영국에서는, 예? 작년에 14,000건이 났어요. 14,000건. 예? 말 못하게 하려고 펜타닐 쏴요, 얼굴에. 우리나라는 300 몇 건밖에 안 났어요. 200 몇 건인가 300 몇 건. 예? 그런데도 뉴스에 뭐 칼부림 사건이 날렸었죠. 예? 영국에는 14,000건이 났었어요. 다른 나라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코로나로부터 덜 감염됐었고 늦게 감염됐었고 안전하던 나라인데도 이 정도예요. 다른 나라는, 예? 상상을 초월하는 상태예요, 여러분. 예? 그래서 제가 전 인류의 인구의 80억이잖아요, 대략. 근데 20억 명이 방역으로 죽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최소한을 얘기하는 거예요. 최소한. 예? 그리고 WHO의 지금 발표대로 정신건강복지센터는 WHO의 긴급대응팀이기 때문에 그 WHO 위원이 발표한 대로 실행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응?
관계가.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전 세계 시민의, 전 세계의 도시의 구마다 동마다 설치를 해놓고 긴급대응팀이라고 WHO의 비밀방역팀이죠. 인간 살처분팀, 나치 731의 후손들, 예? 화학무기와 심리치료, 나치즘으로 국민들을 자살시키고 사고사로 위장하고 질병사로 위장해서 죽이는, 예? 이들이 전 세계 20억 명 이상을 죽였고 최하 5억으로 낮추는 지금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방역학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구의 면적 대비 사람을 5억 명으로 줄이면, 예? 거리두기가 자연적으로 돼서 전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방역학의 기본 원칙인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미 전 세계인들은 양성 무증상으로 다 등록이 됐어요. 예? 물론 바이러스가 계속 합쳐지죠. 사스 때부터 코로나 바이러스인데 사스, 메르스, COVID 19, 뭐 오메가, 델타, 베타 이렇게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그것은 이제 각자 몸에 있는 바이러스가 이렇게 사람들이 같이 활동을 하다 보면 합쳐져요. 바이러스가 몸에 숙주로 삼아서 질병으로 계속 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 국민이 안 아픈 사람들이 없고 연예인들도 10대, 20대들도 고혈압, 당뇨, 암으로 죽어가고 있잖아요. 그거는 사실이에요. 과거 지금 현대의학에서도 거의 모든 질병은 바이러스 때문이라고 발표했었고 나치들도 아리안 민족만 우월하고 나머지 민족은 열등해서 전염병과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 모두 죽여야 된다. 정신과 의사가 발표한 거예요. 그리고 다 죽인 거예요. 그리고 뭐 아리스토텔레스나 여러 유명한 수십여 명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그 다음에 문학책이나 역사에서 배운 여러 그 성인들이라고 부를 수 있죠. 그 사람들이 모두 발표한 내용이에요. 인류의 모든 질병은 전염병 때문이다. 요 사실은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방역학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지금은 무의미한 상태죠. 5억 명으로 줄인다 하더라도 지구에 공평하게 나눠서 살 수는 없어요. 5억 명이 거리두기 하면서. 인간이란 살기 위해서, 응? 발전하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뭉쳐요. 응? 뭉친단 말이에요. 응? 5억 명으로 줄던 100억 명으로, 응? 100억 명이 되던, 예? 밀집도는 같아요. 예? 원시인들도 흩어져 삽니까? 모여 살아요. 군락을 이루고. 그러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감염학이고, 그 다음에 다 양성 무증상으로 등록이 됐는데 뭐 그럼 다 죽여야 된다는 얘기고. 응? 말도 안 되는 짓거리죠. 한심한 짓거리.
100년 전, 수천 년 전부터 그래왔고 100년 전에 나치가 그랬고 그럼 지금 21세기잖아요. 그러면 정신이 제대로 바뀐 의료인들이라면 치료제를 만들고 바이러스 치료를 어? 국민들이 바이러스로 아프면 치료를 하고 바이러스를 막는 약을 개발을 해야 되는데 100년간의 나치가 만든 기술이라고 자랑을 하면서 이 시스템을 계속 하고 있어요. 자신들의 권력과 탐욕을 위해서. 정신 나가는 의료인들이죠. 그러한 지금 상황이어서 인구를 5억 명으로 줄이는 게 이들의 목표예요. 예? 그게 정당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이코패스들이죠. 그래서 지금 이것을 전 세계인들이 이 방역이라고 해서 죽임을 당하고 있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습득한 자료를 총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것으로 제가 전 세계인들을 에게 알릴 수 있는 방법들을 구사해 놨거든요. 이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생각까지도 읽고 있으니까 BCI 장비로 감시하고 있고 제가 무슨 작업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죠. 그러니까 그걸 계속 막는 거예요. 못하게. 왜? 자신들이 벌인 만행이 들통날까봐. 첫째. 두 번째는 제가 인류 최초로, 예? 이 심리치료, 외부치료 이 만행에서부터 법적으로 벗어났거든요. 지금은 국가기관에서 저기, 응? 건강검진기관에서 양성 무증상은커녕 질병조차 우울증조차 없다. 이렇게 판결이 났어요. 그러면 방역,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방역 심리치료 외부치료에서 제외 대상자예요. 이것은 <clears throat> 계엄령이라 절대로 이것을 어겨서는 안 돼요. 그런데 왜 정신건강복지센터는 불법으로까지 이렇게 끝까지 밥 먹는데 일하는데 화학무기 때려붓느냐? 예? 알레르기, 과거 8년 전에는 조현병 가짜 코드를 매겨서 제가 만든 치료제를 빼앗기 위해서 이 짓을 했고요. 예? 몇 달 4개월 전까지만 해도 우울증 코드를 매겨가지고 테러를 했었어요. 그것도 가짜였죠. 국가건강검진기관에서 우울증 없다라고 판결 났어요. 그런데 실시 대상자, 이 심리치료, 외부치료, 정신건강복지센터의 화학무기 테러 대상자로 등록이 돼 있었어요. 예? 그것을 가지고 제가 국가기관에 전부 알리니까 보건복지부고 뭐 국가기관에 알리니까 중지를 시키겠다. 아직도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심리치료, 외부치료를 하고 있느냐? 하고 있다. 조금만 기다려 달라. 중지를 시키겠다라는 제가 답변을 받았어요. 찾아가서 직접 전화로도 통화를 했고요. 그랬더니 이제 알레르기 요거 코드 요거 환자인 것처럼 테러를 하는 거예요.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조현병 코드도 안 먹히죠. 가짜였으니까 다 들통났죠. 우울증 코드 맨 하위 코드인데 우울증 코드도 가짜였죠. 절대로 안 놔주려고 이제 알레르기 코드 가지고 붙들고 있는 거예요. 예? 왜? 왜 그러느냐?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신들이 한 만행이 들통날까 봐고, 첫째, 사형이잖아요. 응? 그리고 쪽팔리잖아요. 응? 두 번째, 응? 인류 최초로, 응? 인류 최초로 80여 년간 정신건강의사회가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는데 이걸로 재산을 빼앗고, 최초로 이 법안과 학술을 다 파악을 해서 아무 질병조차 없고 우울증조차 없고, 응? 완벽하게 이 방역 대상자에서 제외가 되는 상황이니까, 제가 제외가 되면은 수많은 사람들을 제가 살릴 거 아닙니까? 그 방법을 똑같이, 예? 예? 실행을 해서 그걸 못하게 하려고 이러한 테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아주 뭐 인류가 가진 뭐 단어로 표현할 수가 없죠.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만행을 끝까지 다 죽이겠다. 응? 이거죠. 응? 절대로 전 인류를 살려둘 수 없다 이거죠. 미친 거죠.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신들까지도 양성 무증상으로 등록이 된 상태고요. 아니, 바이러스가 뭐 의료인들은 피해갑니까? 자살방지원들은 바이러스가 피해가요? <clears throat> 보건복지부에서 양성 무증상으로 전부 등록이 됐다고 그러는데 그건 거짓말인가요? 보건복지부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국가기관이라. 응? <clears throat> 아우! 구토제 경련, 응? <clears throat> 경련제를 써요? 그 의료인들도 다 감염이 되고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가족들도, 그들 가족들도 다 감염된 상태예요. 응? 모르겠어요. 뭐 자신들이 감염됐으니까 살기 위해서 WHO가 시키는 대로 하다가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도 남을 분들이니까. 에? 사실은 감염이 된 상황이니까. 에? 아니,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의료인들이 코로나가 온다고 치료 못해가지고 양성 무증상자들을 죽이는 만행을 하는데 그 인류의 보편적 가치로 하지 말라고 사형이라고 가르치는 모든 5가지 짓거리를 다 하고 있는데, 응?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한 거 아니에요. 응? 그런데 감염 양성 무증상으로 등록이 됐어요. 감염이 됐어요. 의료인들이. 그럼 어떡하겠어요? 응? WHO 똥꼬녀 빨아야죠. 살려면. 응? 자신들의 가족, 응? 동료들까지도 죽여가면서 치료라고 이 짓거리 끝까지 하는 거예요. 응? 미친 거죠. 인류 최악의 사이코패스즘이죠. 여기까지 해서 기록으로 가겠습니다.